1. 호기심 많은 타입. 지능선의 기점이 생명선의 기점과 떨어져 있는 이탈형 지능선을 가지는 사람은 호기심 왕성해서 생각하기 전에 행동하는 타입입니다. 정해진 룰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보다도 자신의 발상을 살려 생각났을 때 자유롭게 행동해 갈 것입니다. 남의 이야기나 정보보다 실제로 두 눈으로 보고 피부로 느낀 것을 믿고 도전함으로써 행운을 얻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호기심을 자극하는 변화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장소를 바꾸거나 자세를 바꾸는 등 조금씩이라도 변화를 도입해보면 좋을 것입니다. 2. 감정대로 변화하는 타입. 흐트러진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감정 표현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감정선의 혼란에는 선이 넘실거리고 선으로부터 많은 미세한 주름이 나와 있거나 들어가 있거나 선의 도중에 쇠상이 되어 있는 등 다양한 흐트러짐이 있습니다. 이 흐트러진 감정선은 희로애락이 격렬하고 다감, 호기심 왕성, 변덕스러운 성격, 뜨겁기 쉽고 식기 쉬우며 기분의 기복이 심하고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초조해지기 쉽다는 등의 의미가 있어 어쨌든 감정의 편차가 큰 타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감정 표현이 풍부하고 무의식적으로 주위 사람들이 말려드는 경우가 많은 여러가지 영향력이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섹스를 할 때도 의식적이지 않고 무의식적으로 그때의 감정에 맞게 변화하는 경우가 많은 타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 쾌락주의 타입. 집게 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 사이에서 약손가락과 작은 손가락 사이를 호를 그리듯 연결하는 선을 금성대라고 부릅니다. 이 금성대를 가진 사람은 미의식이 높고 섬세하고 세심한 애정을 가져 매력적이고 많은 동경을 받는 타입의 사람입니다. 이 금성대가 조각으로 흐트러져 있는 사람은 섬세함과 미의식으로 기분 좋아지는 자극을 요구합니다. 쾌락주의적인 면도 있기 때문에 섹스의 변화를 주는 것을 좋아하지요.